이쪽으로 나갈까? 이쪽으로 나갈까? 다시 이쪽으로 나갈까? 약 올려? 그러면 그냥 휘두르면 맞는데 지금 사람을 뭘로 보고. 나 식구야! 자, 오늘 게임은 거울 한번 가? 오랜만에. 자, 이게 은신 십육 미터면 어느 정도 거릴까? 여기도 돌리고 있어. 누가 살짝 돌렸어. 저기 어떻게 가니? <laughs> 이게 문제야, 경찰서는. 저기 어떻게 가? 저기 가고 싶은데. 경찰청 같아, 경찰청.
서 광고 보여주는
저기, 저기로 가고 싶다니까? 저기로. 아, 돌리잖아. 아니, 또 여기로 왔어. 와, 여기 이쪽 길밖에 없나? 왜 안 보이지, 은신이? 어, 왜 안 보여, 은신? 아, 나 이 레벨이 안 됐군요. 아, 왜 안 보이나, 나 왜 안 보이나 했네. 이 렙 돼야 보이는 거죠, 얘 이거. 어쩐지 안 보이더라, 씨. 분명히 소리가 나는데. 이제 보이나? 저렇게 이제 이렇게 은신 보이죠? 아, 근데 지금 초반엔 좀 삽질했는데? 부계 이득을 하나도 못 봤어. 부계인데 지금 부계가 아직도 살아있는데 발전기가 지금 하나 돌고 그 다음에 하나는 거의 다 돌았다 이 말이에요. 이게 말이 안 됩니다. 깜짝이야, 놀랬죠? 아, 하죠! <laughs> 쫓으면 또 이제 공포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쫓으면 안 돼. 저기 하나. 범위가 공포, 나 지금 이 단계라고 해도 공포 범위가 짧기 때문에. 어, 내 지금 소리 들리지? 내 소리 들리나? 또 돌리네 저거 씨. 허허, 망한 것 같은데요? 아니, 먼저 거울을 했어야 되나? 좀 망한 것 같은데? 거울 씻고는 무슨 거울이나 봐. 샷! 잘해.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잘해? 애들 다 잽싸네. 진짜 짜증나게. 이거 그냥 올킬은 물 건너 갖고 황벨 노려야겠다. 황벨. 애들이 좀 잽싸. 침착해. 침착해. 침착하자. 이쪽에 다른 놈들은 없는 것 같아. 저쪽에 다 있는 것 같아. 저 녀석 봐라. 저밖에 안 해. 저거 약 올리네. 약 올려? 사람을?
얼레리 꼴레리 물결표 십구래요 물결표 십구래요 물결표 십구래요.
안 돼! <laughs> 여기 세 명이나 있네. 아휴, 이 녀석들아! 나 식구야! 안 해? 안 내려! 안 해! 나 식구야!
이 녀석 봐, 약 올리려고 여기 바로 넘어가려고 그랬죠? 녀석 미쳤어 지금. 자신 있어? 뭘 잘해. 아이씨, 이 녀석 이거 미쳐가지고 이거 살인마 앞에서 지금 재롱을 떨어? 자, 이 녀석이 좀 다양한 잡스러운 스킬들이 좀 있구만. 나와! 이씨. <laughs> 자신 있어?
식구야, 어떻게 된 거야? 나 배고파.
아! 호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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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자. 이거 어차피 물길 물 건너갖고 나를 약 올린 그놈 죽여버릴 것이야.
다음 주 시험인데 방송이 너무너무 재밌어서 큰일 났네요. 잼잼 쿵푸에버.
잔인하게. 잔인! 잔인하게 죽여버릴 것이다. 여기 있네. 너지? 일로와. 너만은 죽인다 내가. 다른 놈은 다 버려도.
식구야 정신 들어.
너만은 그런 거 통할 것 같아요. 이 녀석. 이거 됐다 됐다 됐어. 키스캠 키캠 간다. 키스 갈겨주마. 씨. 너만 죽일 거야 너만. 씨. 어차피 망했어. 이. 일로와. 밖으로 나와. 구해봐. 한방방 부시고 와야 될 것이다. 너만은 죽이겠다. 이럴 때일수록 안달복달한 모습 보이지 말아야 돼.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와, 저 녀석 엄청 부들부들 하나 보다. 캠핑 하나 보네. 아, 그냥 죽지 뭐. 하, 그래도 재밌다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
거울 봐 거울 얘. 거울 배가 맛있단다.
그러니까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 그냥 평온한 척. 하지만 너는 죽인다. 은근슬쩍 짜증나게. 실제로 부들부들 한다고. 아니야? 아, 괜찮아. 너만 죽어? 이 녀석 약 올려? 쿨찐 해야 돼. 쿨찐찐 해야 돼. 쿨찐찐. 얘들아 나가라. 안 나가냐?
형 미안한데 방금 볼살살.
아! 안 꺼지냐? 한 방이다 임마. 하지만 얘 걸지 않아. 얘만 죽일 거니까.
보라색 애드온으로 이 킬. 너무 개이득이야.
눕혔어도 죽이지 않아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<laughs> 관심 어차피 올 길 안 돼.
키키카 예 키키키야 부들부들했나봐 키키키으.
세 명 다 오던가. 야, 그림자 보인 것 같은데 여기? 누가 있나? 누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세 명 다 와. 죽어! 죽어. 약 올린 값을 해야지. 내가 다 참았는데 이건 못 참아. 이쪽으로 나갈까? 이쪽으로 나갈까? 다시 이쪽으로 나갈까? 약 올려? 그러면 그냥 휘두르면 맞는데 지금 사람을 뭘로 보고 그 다음에 때렸는데 들어갔다가 다시 여기 들어올라 그래? 죽어버렸다! 나이스고. 아까 넘어진 놈 방금 누가 살렸는데? 음.
<laughs> 한놈 보너스로 먹어서 정신승리 황금 밸런스 가겠습니다. 황금 밸런스. 아, 에, 잡을 수 있나? 에이, 안되겠다. 어? 안 열었잖아. 이즈샷!
형 얀데레 후배한테 전염 많이 됐네.
어? 씨, 데드하드. 한 놈! 한 놈!
곧 양기레 되는 거 아니야.
한 놈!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여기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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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나? 간 건가? 갔나? 간다 본데? 멀리 갔는데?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장난치면 죽어야 하리! 여기 뭐했어? 왜 안 돌렸어? 죽어! Yes! 아이씨, 까비 한 명 더 죽일 수... 어, 잠깐만. 올킬 아니야? 뭐야? 왜? 아, 하나만 딱 잡았어도 올킬 되는 건데. 아, 아까 나간 놈, 그치? 맞네, 맞네. 와, 왜 안 돌리고 있었어? 뭐 한 거예요? <laughs> 놀리려다가 그냥 당했지. <laughs> 견제하면 아무렇게나 되는 줄 알아. 맞다, 이거 지렁이도 보이지 않나? 안 보이나? 왜 지렁이가 안 보이지? 문에 붙어있다고? 뭔 소리야. 내가 바로 앞에. 어? 왜 안 보여? 이거 안 보이네.
도르르에서 생존마들 더 치욕스럽게 해주자.
완벽하게 해주마. 시간 간당간당하게 해가지고. 왜냐면 지금 갈고리가 하나 멀리 있거든. 그래서 네가 탈출한다 하더라도 문은 깔 수 없을 그럴 거리, 그럴 시간에다가 그때 들어주겠다.
승리를 무섭다.
일단 가는 길 봐놔야지. 녀석들 날 약 올려? 뭐야? 개구 여기 있네. 가자. 아, 바로 앞에 있잖아 저기 갈고리. 어, 엔티티티 잠깐 기다려주세요. 제 선에서 끝내겠습니다. 녀석들 약 올리다가 골 줬다. <laughs> 후이. 야, 이거 이거. 원래 여기 하나 있던 애가 돌려놨, 문을 까놨어야 되는데 왜 안 까놨을까? 그랬으면은 둘 다 행복해 해피엔딩이었는데 여기서 도망친 애가 딱 왔는데 문이 하나도 안 까져 있던 거야. 그리고 한 명은 어? 한방폭이네 하고 딱 한 거고. 놀릴라고? 그래도 문은 까놨어야지.
제발 채팅해라. 제발. 제발 채팅. 채팅 안 하나? 이래도 무조건. <gasps> 씨, 뭐야 이거. 다인큐도 아닌데 이거 다인큐인가? 씨벌 어쩐지 잘하더라 씨. 어쩐지 안 통하더라 씨. 그냥 죽어준 거라고? 그런가? 그렇게는 견자단까지 치던데? <laughs>
양기레한테 한 수 배우셨네.
아씨 어떡. 아 열받아 씨.
풍월량님 웃기긴 한데 너무 무서워요.
아씨.
연기하는 거야 아니면 찐텐인 거야?
아, 다 죽여버릴 거야. 다 죽여버릴 거야.
헷갈려.
뭐가 무서워요? 게임하는데 뭐가 무서워?